일시무시일 석삼극 무진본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일적십거 무궤화삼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대삼합 육생 칠팔구 운삼사 성환오칠 일묘연 만왕만래 용변부동본 본신 본태양 악명 인중 천지일 일종 무종일. 단군 천부경 팔십일 자는 삼신일체 삼진귀일의 과정을 설명하고 있다. 영원 전부터 삼신일체로 존재하던 하나님이 육천 년 전 마귀에게 패하여 무극에서 태극으로 갈라지고 다시 천, 지, 인 삼극으로 갈라지고 또다시 천, 지, 인, 만물의 네 가지 모양으로 갈라지게 되었다. 그 상황을 격암유록 도부신인에는 천지 상쟁혼돈 시에 천신부의 즉위승을 차연유로 인하여서 승리자의 노름으로 천지 반복하리롭서 지상권을 잃었다네 귀신 세상 되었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다. 하나님과 마귀와의 싸움에서 하나님이 마귀에게 져서 마귀 세상이 되었다는 것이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잃어버린 우주의 왕권을 되찾기 위한 원천회복의 계획을 세우게 되었다. 하나님이 우주의 왕권을 다시 회복하는 원천회복의 과정을 팔십일 자로 나타낸 것이 천부경이며 복희 팔괘와 문왕 팔괘를 음양 오행의 법칙에 따라 선천, 후천, 중천으로 나누어 각 시대마다 출현할 천사를 배치해 놓은 천국 회복의 설계도가 바로 하도낙서 육도 삼약이다. 하늘은 일수요 땅은 이수가 되며 사람은 삼수가 되고 만물은 사수가 되고 그 주인인 자리인 중앙에는 오수를 배치하였고 다시 육수부터 시작하여 칠, 팔, 구수까지 배치하여 마지막 천사인 사구 금운인 팔십일 궁에 와서 십수를 완성하게 되어 마침내 마귀에게 빼앗겼던 우주 왕권을 되찾아 하늘나라를 회복하게 된다. 그리하여 궁을 십승인 팔십일 궁에 금운 천사가 완성자가 되어 이부 중궁하여 도운의 황제 장군으로서 이 세상을 새로운 질서로 다스리게 된다. 회복된 하늘나라가 바로 지상천국이요, 불국정토요, 새 예루살렘성이며 황극이며 정역이다.
일시무시일 석삼극무진본. 일에서 시작하나 일로 시작되는 것은 아니다. 천지인 삼극으로 갈라졌어도 그 근본은 변함이 없다. 삼역대경 선천지하도낙서의 선천은 천계여자의 운으로 하도 천팔괘가 되고 후천은 지벽어축의 운으로 낙서 지팔괘가 되고 중천은 인생어인의 운으로 영부음담 인팔괘가 되니 선천의 삼남삼녀와 후천의 삼남삼녀와 중천의 삼남삼녀다. 삼천의 삼건, 삼곤으로 각각 자리를 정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다. 선천은 천, 팔괘, 일로 시작하고 후천은 지, 팔괘 이로 시작하고 중천은 인, 팔괘 삼으로 시작하게 된다. 그러므로 일로 시작되었지만 선천, 후천, 중천은 일, 이, 삼으로 각기 그 시작이 다르다. 그렇지만 그 근본은 변함이 없다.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선천의 시작은 일로 시작하고 후천의 시작은 이로 시작하고 중천의 시작은 삼으로 시작한다. 선천의 일약, 일도 복희씨와 이도문왕씨는 일로 시작하는 선천 팔괘이고 후천의 일약, 삼도, 수운과 사도.
화운은 이로 시작하는 후천 팔괘이며 중천의 삼약, 오도 목운과 육도 금운은 삼으로 시작하는 중천 팔괘이다. 일. 적십거 무궤화삼. 하나씩 쌓아서 십수까지 커지면 사상의 궤인 마귀 옥에서 벗어나 하늘의 삼수로 완성된다. 하도낙서 육도 삼약은 팔괘가 일부터 십까지 쌓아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다. 복희씨의 궤는 일부터 팔까지, 문왕씨의 궤는 일부터 구까지, 수운의 궤는 이부터 구까지, 화운의 궤는 이부터 십까지, 목운의 궤는 삼부터 십까지, 금운의 궤는 삼부터 십일까지 쌓이지만 일부터 십까지 온전히 쌓인 곳은 하나도 없다. 여덟 개의 궤이기 때문에 당연히 두 개의 궤가 빠질 수밖에 없다. 그것은 마귀가 중앙에 있던 하나님을 씨줄 날줄로 쪼개어 전 우주로 흩어놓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다시 주인의 자리인 중앙을 회복하려는 하나님과 이를 저지하려는 마귀의 치열한 싸움이 벌어진 것이다. 하나님의 천국 회복의 과정을 천부경 팔십일 자로 설명하고 있으며 하도낙서 육도 삼약에서는 팔괘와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다. 하나님이 십수까지 커지면 선천, 후천, 중천의 구천, 구지, 구변, 구복의 세 번의 변화를 거쳐 중앙의 주인 자리를 탈환하게 되어 사상의 궤인 마귀 옥에서 벗어나 하늘의 삼수로 완성된다. 이제 화자의 쓰임에 대해서 알아보자. 격암유록 초장의 화자화자, 하화인 무궁조화, 시혜인이라고 하였다.
화자가 해인이라고 하였다. 해인은 감노해인이라고 하여 정도령의 증표이다. 그러므로 십수를 완성하면 궁을 십승 정도령이 해인의 권능으로 이 세상의 법칙을 지배하고 있는 사상의 틀인 마귀의 옥을 부수고 나오게 된다. 격암유록의 낙반사유십중산과 같은 뜻이다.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음양이 선천, 후천, 중천이 세 번의 변화를 거치게 되고 생수오가 중앙에 자리하게 된다. 삼역대경 선천지하 돈학사에 음양 양부가 순수와 역수로 성도하여 선천, 후천, 중천의 과정을 통하여 세 번의 변화를 거치면서 유불선을 크게 합하여 아자 모양의 밭에 크게 궁을의 덕을 밝힌다고 하였다. 음양의 수, 이에 천지인 삼수를 더하면 주인 자리인 중앙에 생수인 오가 자리하게 되고 사방에 일, 이, 삼, 사를 차례로 배치하게 된다.
대삼합, 육생 칠, 팔, 구, 천, 지, 인의 각각의 수, 일, 이, 삼을 합하면 육이 되고 음양의 수, 이와 천, 지, 인, 삼수의 합으로 생긴 오수가 중앙에 자리 잡게 되고
다시 중앙에 자리한 생수 오가 다리가 되어 일, 이, 삼, 사의 자리에 차례로 육, 칠, 팔, 구를 다시 배치하게 된다.
삼역대경전서에는 이에 대하여 음양의 도가 정의 이와 같이 변화하여 봄에는 생하고 가을에는 성하니 북방 일육은 일생육성하고 동방 삼팔은 삼생팔성하나니 이는 선천양도의 일이여 남방 이칠은 이생칠성하고 서방 사구는 사생구성하나니 이는 후천음도의 일이여 라고 하였다. 운 삼사성환 오칠 삼팔 목운과 사구 금운이 합운하여 칠수가 되어 중앙에 자리함으로써 선천 중앙의 생수 오가 중천의 금운에 와서 칠로 바뀌게 된다. 여기에 처음에 삼수와 중앙의 칠수를 합하면 십수가 되어 중앙의 생수 오와 성수 십이 자리하여 황극중천이 완성된다. 삼역대경서에는 중앙 오 십은 오가 생이 되고 십은 성이 되어 하늘에서 나와 땅에서 끝을 이루나니 천호는 양덕이며 태양의 빛이여 지호는 음덕이며 달의 정기여 인호는 일월성이 합한 밝음이라 라고 하였다. 그 천호인 태양의 빛 오수 구세주가 칠수의 완성자로 출현하여 천지공사를 완성하게 된다. 이를 하락요람에서는 금목이 합운하여 이부중궁한다고 하였다. 오와 칠을 더하면 십이수가 되고 십이는 임금왕자의 파자가 되므로
지상천궁의 왕이 되어 십이 대문을 활짝 열어 선관선녀인 천군들이 드나드는 궁궐에 입성하게 된다. 또한 금운의 괘가 삼에서 시작하여 십일로 끝이 나므로 십일은 토자의 파자가 되어 중앙목 이오십 토궁의 황제장군으로 중궁의 자리에 등극하게 된다. 그러므로 금운이 바로 토운이며 정역이 되므로 천지공사가 금운에게서 완성된다. 격암유록 부부신인에는 중흥국의 대화문은 시자축지수례로 십이용문대계하고 십이제국 조공일세 쇠하던 나라가 다시 일어나서 대화합의 문을 자축에서 시작하여 수례에 이르기까지 사시사철 열두 옥문을 활짝 열어놓으니 세계 열방이 조공을 바치려고 몰려온다고 기록하고 있다.
일묘연, 만왕만래 용변부동본. 본체인 일의 쓰임은 참 묘하다. 만번 가고 만번 오는 흐름 속에서도 용도는 변하지만 그 근본은 변하지 않는다. 무극으로부터 시작된 하늘의 수. 일은 천, 지, 인 만물의 사상으로 갈라져서 만 가지의 변화를 거치지만 마침내 선천과 후천을 거쳐 중천의 금운에 와서 삼신일체 삼진귀일로 완성되니 그 근본은 변함이 없다. 본심 본태양, 그 근본의 마음은 본래 태양이다. 인간 몸을 입고 오신 금운의 마음에 본 태양이신 빛의 하나님이 좌정하니 금운이 바로 밝고 밝은 만물이 우러러 섬겨야 할 악명인이시다. 악명, 인중천지일, 일종무종일. 중천의 악명인의 몸에서 천지인이 다시 하나로 회복된다. 일로 끝이 났지만 일로 끝난 것이 아니다. 만물이 우러러 섬겨야 할 악명인이 바로 금운 천사요, 황제장군이요, 궁을 십승에 이기신 하나님이다. 금운에 와서 천지인 유불선이 크게 하나로 합하게 된다. 그러므로 금운이 바로 기독교의 구세주이며 불교의 생미륵불이요, 불국정토를 이루시는 아미타 부처님이시다. 금운이 천부경 팔십일 자의 주인공 팔십일 궁이요, 십일 수의 토운이며 황제장군이며 십이 수의 왕중왕 되시는 구세주 하나님이시다. 마귀가 지배하던 사망의 세상을 끝내고 새로운 영생의 세상을 열어 하나님의 법으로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실 주인공이다.
만가지로 갈라졌던 세상을 다시 하나로 회복함으로써 하나로 끝이 났지만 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일적십거하여 십, 십일, 십이수까지 완성하여 끝이 났으므로 일로 끝난 것이 아니다.
홀로 자유자재하시던 하나님은 육천 년 전 마귀에게 패하여 마귀가 하나님의 신을 씨줄 날줄로 쪼개어 전 우주로 산산이 흩어놓았지만 중천의 금운에 와서 육천 년 만에 잃어버린 하늘나라를 회복하셨다. 이제 이기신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질서로 영원 무궁토록 변하지 않는 세상의 하늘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왕 중 왕이 되셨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존재해 오셨으며 영원까지 존재하심으로 성경 이사야 사십일 장이 처음도 되고 나중도 되는 존재이다. 이것이 바로 일시무시일, 일종무종일의 뜻이다. 천부경 해설을 마치고 보니 공부가 부족하여 아직 완전하지 못합니다. 공부가 되는 대로 계속 보완해 나가겠습니다. 그렇지만 중천의 금운에게서 삼신일체 삼진귀일로 완성되는 원천회복의 역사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천부경 해설이 있지만 주인공을 모르고는 제대로 된 천부경 해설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목운 천사와 금운 천사의 역사와 함께 살아온 행운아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감사합니다.